시작!
틴탑과 백 퍼센트의
레디! 액션!
틴탑의 뜬다 백 퍼센트.
본인의 키가 몇입니까?
아마 백칠십삼일 거예요.
아마요? <laughs>
아, 지금은 컸으니까. 네. 아직 안 지났어.
자, 알겠습니다. 우리의 돈... 언제, 어디서?
언제, 아, 그, 제가 그, 그 고깃집에 가서 먹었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구동성으로 대답해보세요. 자, 크게, 큰 목소리로. 하나, 둘, 셋!
소고기! 소고기! 우리 맨날 소고기 먹잖아!
리키, 니가 한번 보여줘.
리키가 웅변대회에서 일 등 한 적 있어요.
아, 진짜?
네. 영상까지 있어요. 영상까지 있어요.
오, 그래, 한번 보자.
청자 여러분!
웃지 말고, 웃지 말고!
멀어지라 명한 적 없습니다.
시청!